각자 사는 거고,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항상 강조를 해요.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크지만 만날 일이 없을 거다. 그 정도로. 이해하셨죠? 소희님아, 여기는 왕언늬 방송이에요. 그분이랑 합방할 일이 없습니다. 여기는 왕언늬 제 방송이지 그분 방송이 아니거든요. 그분 방송이랑 그분이랑 합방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에 와서 말이지만 그분이 티키타카가 재밌는 게 아니라 그만큼 그분한테 맞춰서 제가 그거를 텐션을 올려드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어요. 그분이랑 뭐 같이 앵글에 나오거나 그분이랑 같이 화면에 나와서 방송할 일은 1도 없습니다.
朝鲜语的我曾用心爱着你。
왜 단짝인가요? 남남인데. 그쪽 분들이 그렇게 자꾸 저랑 그 박땡땡 그분이랑 자꾸 엮어제끼잖아요. 전 제 거 제 방송하고 있고 제 길 제 삶 살고 있고 제 길 살고 있는데, 소희님이나 뭐 닉네임 맨날 바꿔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맨날 저랑 뭐 누구다 뭐다 몇 년 동안 그러셨잖아요. 안 그래요? 오, 속단 말로 어? 박땡땡 그분이랑 뭐 잠자리도 안 했는데 잠자리도 했다, 뭐 사귀지도 않았는데 사귀었다 부터 시작해서 그 많은 소문들을 닉네임 바꿔서 오시는 그쪽 분들이 계속 말을 부풀려서 만드셨잖아요. 안 그런가요? 그쵸? 그만 몇 년 동안 헛소문, 어? 사람 이미지 헛소문 만드셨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방에서 박땡땡 그분 이야기 하지 말아주세요. 저랑 볼 일도 없고 합방할 일도 없고, 사과를 오신다고 해도 그게 사람이 여러 가지 소문에 엉켜가지고 그때의 대처를 못하고 이제 와서 사과를 하신다? 며칠 전에 채팅창에서 사과를 하셨다고 하시는데, 글쎄요. 그건 사과라고 보이지 않아요. 본인 민심 챙기기 바쁜 거지. 본인 편. 어머, 쟤는 저렇게 밴댕에 속았딱진 년이었어? 이런 거. 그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제 방에서는 박땡땡 얘기하지 마세요.
싫다니깐요, 소희님아. 싫다고요. 엮이기가 싫어요. 며칠 전에 채팅창으로 들어오셔서 사과한다, 죄송해요, 이렇게 언니님 죄송해요라고 했나? 뭐라고 했나? 그 말을 쓰신 거 봤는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제가 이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과 받을 마음도 없을 뿐더러 그분이랑 저랑 자꾸 엮지 마세요. 예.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이가 나쁜 건 나쁜 거고 그분이 잘 나가는 건 잘 나가고 돈 많이 벌었으면 하는 바람은 있다. 이거 사적인 건 사적인 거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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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인 거니까요. 그쵸? 하여튼 그러니까 그분이랑 저랑 엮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항상 가끔 어떤 분이 들어오셔서 말씀하시잖아요. 왕언니가 잘 나가서 부럽죠. 박땡땡 그분이. 부럽죠, 부럽죠. 1도 부러운 거 없습니다. 사적으로 개인 간에 기분 나쁜 건 나쁜 거지만 그분 잘 되셨으면 해요. 돈도 잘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말을 줄일게요. 그러니까 제 방에 와서 그분 이야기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과를 받을 의향도 없고 사과를 제가 들을 만한 일도 아니고 저는 몇 년 내내 이상한 꼬리표에 꼬리표에 꼬리표를 달고 그 극심한 내 스트레스는 사과 한마디면 끝난다? 말도 안 되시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제 방 오셔서 하지 말아주세요. 그분 이야기. 뭐 합방을 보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그거는 뭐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있겠죠. 예? 하지만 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봐야 또 이런다니깐요. 그분에 대해서 누가 운이 떼서 말이 나오면 이상한 말들이 계속 나와요. 질문이. 예? 묻지 말고 직접 가서 물으세요. 왜? 제 입에서 말하면 전 항상 나쁜 년이 되어 있잖아요. 예전에도 그 예전에 무슨 일이었더라? 도피 사건인가? 도망장가? 도망가 다니는 거. 제주도인가 뭔가 그때도 왕언니가 숨겨주셨죠. 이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나 저랑 엮고지 않으셨으면 감사할게요. 지나간 과거니까 그냥 과거에 저는 휩쓸리고 싶지도 않고 엮이고 싶지도 않습니다. 예, 엮이고 싶지도 않아요. 그런 소문이 있다던 건데 걔 다 안 빌렸다고 발뺌하니까 물어보죠. 그럼 그분 말 들으시면 돼요. 그분 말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쓰잘데기 없이 제 방송도 아닌데 그분을 거론하면서 뭐 전쟁 비스무리하게 말을 그렇게 하면서 하고 싶지 않아요. VIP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고 싶지 않아요. 지나간 과거인데 그걸 하나둘씩 따져서 해봤자 똑같은 저만의 스트레스만 받지. 나만 바보 멍충이 되지. 남는 게 뭐가 있나요? 결론은 그분 민심 살려드리기? 그분 발언한 거에 대한 거예요. 그분의 더 뭐 사람들의 궁금증? 알아서들 추측하시면 되잖아요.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그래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저한테 묻지 말아주세요. 그분에 대한 거에 대한 거는 발언할 일도 없을 뿐더러 이야기를 꺼내지를 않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채팅창에 말씀이 나오시면 제가 하지 말아달라고 정정을 해드립니다. 여기는 왕언늬 방이라고. 각자 사는 거고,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항상 강조를 해요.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크지만 만날 일이 없을 거다. 그 정도로. 이해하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Dance with me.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